자, 이거는 어떻게 보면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이거를 이제 봄도 됐으니까 다시 전원생활 할 때처럼 거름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이게 뭐 혼자 이렇게 먹다 보면 이렇게 남는 것들이 있고 상한 것들이 있으면 정말 아깝거든요, 버리기가. 그러면은 이런 요리하다 남는 것도 이런 것들 이렇게 모아가지고 아까 보셨죠? 그 거름 만드는 다라이에다 갖다가 거름들하고 같이 섞어서 이렇게 해놓으면 또 나중에 이제 뭐 화분에도 쓸 수 있고 또 뭐 아까 돈나물이나 이런 데 쓸 수 있고 다른 또 뭐 화분 밑에 깔개죠? 깔개 같은 걸로도 쓸 수 있고. 그래서 한번 시도해 보는 거예요. 여기 도심에서도 이런 게 가능한지. 뭐든지 있는 것들 다시 재활용하고, 응? 환경 보호하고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어긋난 환경 보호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그걸로 해가지고 이상한, 응? 카발들, 응? 이용하는 데 쓰는 건 아닌 것 같고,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신 것들 또 소중하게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의무라고 생각하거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기도 많이 부탁드려요. 좋은 거름 <laughs> 만들어지게. 자.